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지 않아요? 이게 너무, 그리고 제가 지금 파운데이션을 발라놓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요거 보세요. 너무 괜찮죠? 정말 이 화장이 들떴다라는 생각이 전혀 들 수가 없는 지금 메이크업 상태입니다. 자, 지금 현재 제가 오늘 오전에도 외부 방송이 있어서, 스튜디오 방송이 있어서 나갔다 왔는데 지금 그대로 유지가 됐거든요. 지금 수정 메이크업도 하지도 않았고 그대로예요. 오전에 메이크업을 하고 나서 오후에 방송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메이크업을 지우려고 하는데 그대로 살아있다라는 것도 밀착력, 유지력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랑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는 한번 지워볼게요. 지워보고 저희 이 화잘먹 크림을 여러분들 바르는 걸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화장이 진짜 잘 먹어요. 왜 화잘먹 크림인지 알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자극이죠. 뭔가 인공향도 넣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예민하신 분들께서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지성인데요. 가지고 가세요. 여러분, 수분이 부족하다 보면 정말 유분이 더 많이 나와요. 지성이신 분들은 유분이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수분 관리해 주시는 거 너무 중요한데, 저희 화잘먹 크림 이름 자체가 워터풀 글로우 수분 크림이에요. 그냥 수분을 다 갖다 넣은 이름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정말 발라보시면 시원하면서 여러분들 수분감이 넘쳐나면서 또 이 위에 코팅막이 느껴지시거든요. 거기에다가 여러분 조금 더 오늘 내 피부의 상태는 더 좋지 않아 라고 생각이 드시는 날이 있으시다면 조금 더 두껍게 올려주시고 주무시기만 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다음날 정말 뭔가 촉촉한 느낌이 더 많이 드실 거고요. 촉촉해지시다 보면 각질 관리, 각질이 이렇게 들떠 있던 아이들이 잠재워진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제가 지금 워터 제품으로 지금 지우고 있는데, 사실 지우고 나면 이거 보이시죠? 피부 톤 자체가 달라요. 여기는 지금 메이크업이 되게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는 이제 불긋불긋해질 수밖에 없는 게 제 피부가 약간 노란빛도 돌고요.
요렇게 붉은빛도 돌아요. 방송을 하면서 이렇게 화장을 지우는 것도 사실 쉽지 않은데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반은 우선은 놔둬보겠습니다. 요렇게 지금 제가 진짜 화장을 지우고 있어요. 보여드리려고. 화장이 너무 자연스럽게 잘 돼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다니까요. 원래 요즘 같은 시즌에는 화장이 들뜰 수밖에 없어요. 화장이 들뜰 수밖에 없는데 지금 제 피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여기는 뭔가 되게 도자기 피부처럼 지금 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화장을 벗겨 놓으니까 이제 피부톤, 원래 피부톤이 좀 이제 보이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저의 피부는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제 워터풀 크림으로 며칠 또 관리를 쭉 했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면 느낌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어머, 수분감 넘쳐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제대로 예쁘게 만나보실 수 있는 피부 만드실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 화면에서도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 지금 피부 벗겨내고 있는데도 괜찮죠? 괜찮을 수밖에 없는 게 관리했어요. 요걸로 꾸준한 관리를 하시면 정말 이 수분 보호막이 피부 속까지 세밀하게 수분을 부스팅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피부 속에 있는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끔 꽉 잡아줄 거예요. 그리고 이 베이스 메이크업의 밀착력이 오래 갈 수 있게끔 잡아줍니다. 유지시켜줍니다. 자, 이거 보세요. 아침에 하고 바쁜 일정에 막 이것저것 하고 들어와서 지금도 그대로 여러분들 탄탄한 메이크업이 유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거는 정말 좀 놀라운 일이지 않나 라는 생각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메이크업 지우고 있는 거예요. 보여드리려고. 자, 지금 보세요. 둘 다 촉촉해 보이죠? 관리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의 피부도 이렇게 관리 저희 제품으로 이 터치 인솔의 워터풀 글로우 크림으로 계속 꾸준하게 관리를 하시다 보면 이렇게 촉촉한 피부로 거듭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지금 이쪽이 좀 더 촉촉해 보여요. 정말 신기하죠? 여기보다 여기가 더 촉촉해 보일 수밖에 없는 거는 메이크업이 그만큼 잘 됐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워터풀 글로우 크림을 사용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나시면 들뜸이 확실히 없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를 밤에도 꾸준히 잘 바르고 잘 수밖에 없고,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얇게 좀 이렇게 두 번? 두 번 정도. 원래 저는 뭐든 두 번 바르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두껍게 한 번 바르는 것보다 여러분 얇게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발라주시는 게 훨씬 더 피부 화장의 표현력이 더 좋아져요. 지금 저는 듬뿍 듬뿍 바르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너무 괜찮죠? 이거 목에다도 여러분 발라주시면 정말 목주름이 다 달아날 것 같은 그런 수분감이 제대로 느껴지거든요. 피부 속에 여러분 수분 유지를 제대로 해주기 때문에 메이크업의 밀착력이 높아집니다. 너무 괜찮죠? 메이크업의 밀착력이 높아진다는 거는 들뜸이 적어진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 피부 속까지 제대로 흡수가 잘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발라주시는 거예요. 느낌도 정말 부드럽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부드러우면서 막 오일리한 수분크림들 있잖아요. 그거는 또 이제 부담스럽습니다. 그런 거는 악건성이신 분들이 발라주셔야 되는데, 악건성이신 분들도 뭔가 너무
지금 화면.